안녕하세요. 강원도 홍천에서 루어 낚시를 즐기고 있는 황지야입니다. 현재 홍천에서 네일샵과 루어 피싱샵을 같이 운영하고 있어요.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. 오늘은 화천에 가보려고 해요. 쏘가리 루어치기로도 산천어를 잡을 수 있는 곳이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
오, 잡았어요? 오!
낚시, 네, 들어갔어. 어우, 감도가. 한 마리 했어요.
민어는 뭐 쓴 거예요?
예. 45S.
더블 4OS.
LS. 네.
액션 어떻게 줬어요?
액션이요? 빠른 액션에 돌려들었어요.
아, 빠른 택시 보니까 겉에 물었네. 보니까 내가 봐도.
그러니까요.
눈이 계속 오는데 활성도가 어떤 것 같아요?
예민해요.
아, 예민하고.
예민하고 오후가 되면 더 잘 나온다고 하니까 오후를 좀 기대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
어쨌든 역시 재야의 고수 없습니다. 축하드려요.
감사합니다.
액션이 심상치가 않아요. 짱.
오늘 출발할 때는 날씨가 그래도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도착하니까 비도 오고 눈도 오고 해서 많이 물색 상황이 좋지 않았던 것 같아요. 근데 작년에 비하면 많이 잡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산천어를 좀 잡은 것 같아요. 4월 초면 꺽지 쏘가리 시즌이 시작되거든요. 앞으로 쏘가리 꺽지가 제 특기이다 보니까 다시 한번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